자, 오늘은 대전 동구청장이신 황인호 청장님께서 저희 충청뉴스에 새해 인사차 방문하셨습니다. 저기 황인호 청장님이 그 인사말 독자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 하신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보시죠.
안녕하세요. 충청뉴스를 사랑하시는 독자 여러분, 그리고 대전 시민, 동구청, 동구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동구청장 황인호입니다. 동구 지역입니다. 아, 그럴 정도로 이게 그 대청호의 아름다움과 또 식장산, 마니산을 잇는 관광 휴양벨트를 이렇게 최대한 어, 육성을 해서 어, 그것을 통해서 이게 그 미래의 먹거리인 관광산업에 이제 그 최대로 집중할 것이고, 아, 그래서 이게 금년 이제 그 사월 오, 육, 칠 날 대청호반에 이게 전국에서 제일 긴 벚꽃길 이십육 점 육 킬로미터에 달하는데, 아, 그곳에서 이게 그 최초로 제일 회 벚꽃 축제를 대대적으로 이게 할 겁니다. 어, 그때 이제 마라톤 축제도 하고, 어, 천사의 손길 축제도 이제 같이 아울러서 이게 그 할 것입니다. 많이들 오셔서 즐겨주시고, 어, 두 번째 제가 이게 그 크게 지금 장려를 하고 있고 역점을 두는 것이 바, 바로 복지 동구입니다. 어, 이미 칠 년 넘게 이게 그, 어, 정착되어 있는 천사의 손길이라고 하는 이게 복지 브랜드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대전 동구만이 갖고 있는, 어, 랜드마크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어, 여기에 동참하시는 이게 그 기부 천사가 이미 일만여 명이 넘을 정도로 어, 각광을 받고 있고, 저는 그것을 더 구체화시키기 위해서, 어, 열여섯 개 동, 우리 동구에 각 동마다 나눔 냉장고를 그 설치를 해서, 어, 어려운 분들이 그 냉장고에 그 식재료를 이게 가져다 언제든지 쓰실 수 있고, 또 비어있는 냉장고를 이게 그 도와줄 수 있는 그 독지가들이 채워놓고 하는 시스템입니다. 이미 뭐 전국에까지 이제 그 육 개월 동안인데도 불구하고 소문이 날 정도로 잘 돼가고 있고, 또 하나 이제 그 어, 무료 빨래방을 이게 그 만들어서 각 동마다 역시 거동이 불편한, 어, 소외계층들을 위해서 자원봉사자들이, 어, 요나 이불 같은 큰 이게 그 세탁물들을 수거해서, 어, 세탁을 잘 하고 소독까지 해서 꼬실꼬실 말려서 다시 배달까지 해드리는 그 시스템입니다. 어, 그리고 앞으로 이게 각 동마다 거점 경로당을 그 선정을 해서 현재 백오십팔 개 경로당이 있습니다만, 거점 경로당에다가 이게 찜질방을 이게 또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게 그 복지시책에서도 가장 이게 그 앞장선, 어, 복지 동구를 이렇게 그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세 번째 역점적인 것이 이제 그 아무래도 가장 원도심이기 때문에, 어, 꾸준한 도시 재정비를 이게 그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마 현재로서도 어, 대전시에서 가장 활발하게 어, 아파트를 비롯해서 이게 그 도시 재정비가 일어나는 곳이 우리 동구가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하여서 이제 기존의 원도심 모태도시답게 가장 오래됐고 또 한편으로서는 재정비가 가장 이게 그 시급한 지역인데 지금 가장 활발하게 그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꾸준하게 그 지금 지속적으로 일구어 나가고 있습니다.
아유, 오늘 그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 그 이천십구 년 이제 올해 새해 들어서 오셨는데 그 동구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, 뭐 선상 베이스볼 드림파크 건립 뭐 관련해서도 많이 준비를 하신 걸로 아는데 이에 대해서 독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사실 우리 그 동구는 이게 그 모태 도시다 보니까 이제 그 주거 지역이 많고 상가 지역이 그 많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제 그 중앙시장, 그 역전시장을 비롯해 가지고 신도 꼼지락시장, 용운시장, 어, 이런 이게 그 시장들이 있는데, 어, 그 중에서 이제 그 중앙시장은 전국에서 네 번째로 이게 큰 그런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그 활성화시키는데 이게 그 좀 가야 할 길이 먼 것 같습니다. 아울러서 이게 그 대전 역세권, 어, 개발도 역시 마찬가지로, 어, 그동안에 이게 그 너무 답보 상태에 늪에서 이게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하여서 이게 그 우리가 관광 동구를 만들고 또 한편으로서는, 어, 도시 재정비를 이게 그 이룩하는 데 있어서 대전 역세권은 두 가지의 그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이게 그 하나의 그 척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대전 역세권 개발에 우리가 이제 핵이 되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만, 얼마 전에 이제 그 복합 이 구역에 십이월 십팔일 날 제삼 차 공모에 들어갔던, 어, 민자 최대 이게 팔십 층까지 질 수 있는 일조 오천억 규모의 민자 유치가 반드시 성공리에 이번에 이제 그 끝내야겠고, 아울러서 그 옆에 국립철도박물관도 유치를 해야 하고, 그리고 그 인근에 있는 그 소재구역 주거환경 개선 사업도 성공적으로 이제 이제 그 거기서는 이제 그 가닥이 잡혔기 때문에 잘 이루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거기에 지금, 어, 말씀하신 것처럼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게 그 선상 야구장입니다. 저희는, 어, 이 철도 위에다 짓는 이게 그 선상 야구장을 왜 이게 그 생각했느냐. 우리는 사실 이게 그 지상에다가 이게 그 야구장을 짓는 것은 우리 동구는 이게 그 그런 큰 규모의 부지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있어도 사실은 이게 그 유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원치를 않습니다, 사실은. 왜냐하면 교통난이라든지 주차대란이라든지 또는 이게 그 소음공해 이런 걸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존 방식으로서는 야구장을 이게 그 유치를 하는 것을 원치를 않는데, 왜 선상 야구장이냐? 이것은 다른 데와 달리 지상전이 아니라 공중전입니다.
공중에다 지반을 만들어서 어, 짓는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이게 그 어, 선상 야구장을 이게 꾀하는 건데, 이 선상 야구장 이것을 만드는 것이 야구로 이게 끝난다고 한다면은 일 년에 한 칠십여일밖에 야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펑펑 놀리면은 역시 그 지역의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안 됩니다. 저희는 이런 어, 부지가 필요 없이 선상에다 공중에다 지반을 이렇게 그 올려서 이게 짓는 선상 야구장을 이렇게 그 꾀하면서 야구만이 아니라 축구도 할 수 있고 또 각종 공연 나가서는 이게 그 대전발 영시오십분 같은 대규모 축제도 이게 그 할 수 있는 이런 이게 그 멀티파크 다용도로 이게 그 쓰려고 하고, 이런 이게 그 다용도 공간을 통해 가지고 중앙시장, 역전시장을 활성화시키고 이것이 하나의 그 근원이 돼서 국립철도박물관도 유치할 수 있고, 어, 이 뒷면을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. 이게 지금 대전 역세권 이게 그 지도인데 여기에 바로 이게 그 빨간 데가 조그마한 것이 이게 선상에 지어진 대전 역사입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이 넓은 것이 바로 이게 그 선상 야구장으로 표시된 곳입니다. 철도 위에다 그대로 이게 올려놓은 거죠. 이미 기술적으로는 이게 그, 어, 프랑스의 그 파리의 몽파르나스 역에, 어, 이러한 이게 그 철로 위에다가 대규모 이게 그 건물을 이게 그친 것이 무려 사십칠 년이나 됐습니다. 반세기 정도 지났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이게 그 지금은 훨씬 낮았고, 일본 역시 오래됐고, 지금 우리 그 서울 오류역에도, 어, 이미 이제 그 선상에다가 이제 천오백 세대의 그 행복주택을, 아파트를 이게 그 천오백 세대를 짓는다는 것은 엄청난 구조물 아닙니까? 이러한 것을 이제 실행할 정도로, 어, 우리도 이제는 선상 야구장 정도는 충분히 가뿐하게 올릴 수 있는데, 다만 이제 그 아파트나, 어, 다른 용도로 이게 그 진 것은 많이 있어도 이러한 이게 그 스포츠 컴플렉스를 짓는 것은 전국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유일한 곳이기 때문에 대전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될 수 있다. 어, 대전이 이게 그 전국에서 네 번째로 유동인구가 큰 역인데 대전이 그 과연 이게 그 내놓을 게 무엇인가? 바로 이게 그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이런 선상 야구장, 어, 이것이 이게 그 반드시 유치되어야 대전이 다시 한번 이게 그 우리가 부활할 수 있겠다. 그리고 이제 그 이 선상 야구장은 다른 곳과 달리 케이티엑스를 타고 올 수도 있고, 또한 비알티 버스, 지하철, 시내버스, 자전거, 도보 가장 접근성이 그 유리하고, 어, 여기에 이제 그 이 선상 야구장 이 유치로 인해 가지고, 어, 인근의 그, 그 여기가 바로 국립철도박물관 유치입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일조 오천억 규모의 민자의 그 대규모 빌딩이 들어설 수 있는 데가 바로 옆에 같이 근접해 있죠.
그리고 여기 이제 그 소재구역 제일 큰 주환경 개선지구입니다. 이것들이 다 맞물려 있고 역전시장, 중앙시장이 바로 이게 그 인접해 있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그 이 공연장, 야구장이 이제 그 활성화되면은 역에서 쏟아져 나오는 인파들에 의해서 경제 활성화는 뭐 자동적으로 이게 그 이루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야구장 하나 짓는 걸로 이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결-, 경제 활성화, 경제 파급 효과가 가장 큰 것이, 어, 유일하게 이 역세권에 이게 그 짓는 이게 그 선상 야구장이다. 그리고 다른 지역과 달리 이건 구간의 이게 문제가 아니라 대전 역세권에 짓는 거기 때문에 이건 동구의 문제가 아니라 대전시의 문제다. 대전을 빛낼 수 있는 이게 그 야구장이지 동구를 빛내기 위한 야구장이 아닙니다. 어, 그래서, 그래서, 어, 구간 어떤 이게 그 경쟁이나 이런 것을 우리는 원치 않고 우리 대전 시민들이 정말 이게 그 어느 곳에 유치한 이게 그 이러한 이게 그 필요, 기왕에 필요한 야구장이라고 한다면은 어느 곳에 유치하는 것이 가장 바른가? 기왕에 그런 천문학적인 돈을 써도 경제 이게 파급 효과가 어느 곳이 가장 이게 그 좋은가? 이런 것들을 이게 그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아마 여론조사를 통해서 한다 하더라도, 어, 여기 선상 야구장을 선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가장 중요한 여기 송자고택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됐나요? 여기
예. 어, 그렇지 않아도 이천십팔 년 우리 민선 칠 기 들어서 허태정 시장님하고 저희가, 어, 다시 말씀드려서 이게 그 시청과 우리 동구청이 아주 그동안에 이게 그 지난했던 십이 년 동안 이게 그 답보 상태에 있었던 이 문제를 이게 그 해법을 만들었습니다. 다시 말씀드려서 이게 송자고택 문화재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그 존치시키느냐 또는 이전시키느냐 이걸 가지고 십이 년을 이게 그 그동안에 다퉈왔는데 결국은 존치시키면서 거기를 이제 그 송자공원을, 어, 만평 규모의 송자공원을 대규모로 만들면서 결국은, 어, 주관개선사업은 주관개선사업대로 하고 또 여기 역세권 개발은 개발대로 더 유리하게 이제 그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번에 이제 그 실마리를 이게 그 풀게 됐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이게 반가운 일이죠.
마지막으로 우리 독자 여러분들한테 올해 새해 예, 속담 한마디 해주시고
예. 우리 충청뉴스기에 그 사랑하시는 독자 여러분, 그리고 대전 시민 여러분, 어, 존경하는 우리 그 동구청, 동구시민 여러분, 어, 금년 한, 한 해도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게 그 관광 산업, 그리고 복지, 어, 재정비, 여기에 이제 그 역점을 두겠습니다만, 뭐니 뭐니 해도 안전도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항상 안심하고 안전하게 이게 그 살 수 있는 우리 대전과 동구가 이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, 어, 금년이, 어, 대전 방문의 해입니다. 이 대전 방문의 해는 관광지 일 번지인 우리 동구가 끌어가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돈벌이에 그 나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어, 처음 이렇게 신년 방문하셨는데 어려운 얘기를 많이 이렇게 하신 것보다는 우리 동구 홍보하시는 데 역점을 많이 두시고 역시 구청장은 틀립니다.
예. <laughs>
예, 열심히 하시고 어, 이렇게
예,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